그 대신 내가 여기 중국에 있겠습니다. 볼모가 되든 인질이 되든 전범으로 죽든 여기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을 거라고요. 우리 승조원들이 모두 구조될 때까지.
전우 여러분, 고맙다. 난 우리가 자랑스럽다. 조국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을 것이다. 해군가가 끝나는 대로 산화한다. 해군가 시작!
우리는 해군이다. 바다의 방패, 죽어도 또 죽어도 겨레와 나라 바다를 지켜야만 강도가 있고 강도가 있는 곳에 조국이 있다. 우리는 해군이다.
함장님! 함장님! 주변에 뭐 두들겨 있네 찾아봐! 어서! 찾아봐! 저기 있다!
한중 합동작전으로 잠수함의 승조원들이 하나하나 구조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다행히도 약간의 부상자들만 있을 뿐 승조원들은 한 명의 희생자도 없이 전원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한편 한중 양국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유사시 한중 군사 협력을 위해 예정에도 없던 긴급 정상회담을 갖고.
서혜림 대통령은 영웅 심리와 즉흥적인 행동으로 대중국 국치 외교를 벌였고 국가와 국민의 안녕을 책임져야 할 대통령의 책무를 저버린 채 나라를 전쟁 상황까지 몰고 갔습니다.
이에 본 의원과 우리 민우당은 이런 위험천만한 대통령에게 더 이상 국사를 맡길 수 없다고 판단, 서혜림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는 바입니다.
네.
대통령님, 지금 대통령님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발의됐습니다.
탄핵이요?
Is this the little girl I carried? Is this the little boy at play?
Tu derecho, pero te has equivocado. Y un día de tantos me decido y te pongo en tu lugar.
저리고 저리고 저리고. 유연하십니다.
아, 되게 귀엽게 생겼네. 춤 솜씨도 좋고 매너도 괜찮고.
저 어릴 때 댄스 신동으로 방송에 나간 적도 있는데 못 보셨어요?
오, 그랬어. 아, 나 취했나 봐.
바닷바람이라도 쐬러 가실래요?
난 그냥 쉬고.